안녕하세요, 충청남도 구독자 여러분. 저는 유튜버 효비입니다. 오늘 제가 무려 충청남도로부터 맛집을 소개해달라는 의뢰를 받고 여기 충청남도에 왔습니다. 야! 근데 여러분, 사실 저 혼자가 아니라 짜라라라 <laughs> 어, 방금 뭐가 지나갔죠? 네, 저희 피디님입니다. 둘이 왔지만 혼자 온 것처럼 <laughs> 잘 즐겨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제가 태안에 와서 저의 첫 끼를 뭘로 채워볼까, 약간의 맛잘알이잖아요. 그래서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어디를 갈 거냐면요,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화면 전환됩니다. <laughs> 곧 됩니다, 여러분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! 어, 너무 넓다. 그리고 약간 자연이 가득해요. <laughs> 갈매기가, <laughs> 갈매기가 여기 엄청 많아요. 여러분, 저기 바위 보이세요? 바위? 저의 꽃지 해수욕장의 트레이드 마크? 자연이에요. 설명할 길이 없네. 자연입니다. 자연.
효비님, 태안 그래도 연인끼리 많이 오잖아요.
아, 네.
지금 뭐 남자친구 있으세요?
예? <laughs> 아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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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유, 없어요. 있었는데? 아니요, 아니, 없어요. <laughs> 있었다가, 아니, 아니, 없어요.
아, 있으셨는데. 아, 있었는데.
그냥, 없어요. 그냥.
아니, 없어요, 그냥.
해수욕장도 즐겼으니까요. 이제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갈 거거든요. 근데 태안에서 제가 뭘 먹을까요? 두구두구두구두. 바로 게국지입니다. 태안하면은 게국지가 진짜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게국지를 먹으러 갈 건데, 자, 어, 저기 보인다. 저기서 게국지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벌써 냄새부터가 벌써 좋아요, 지금. 착석을 싹 해볼게요. 얍! 뭘 먹지? 어, 세트 메뉴가 있네. 게국지, 간장게장, 양념게장, 대하장. 오, 좋아, 좋아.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이 인 세트 두 명이 나누면은 삼만 이천오백 원이잖아요. 띠띠띠띠. <laughs> 게장을 먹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가, 가방도 안 내려놓고 주문부터 가야겠네. 자.
게장?
네.
좀 잘 드세요?
어, 게장은 저는 항상 무한리필로 <laughs> 먹습니다. <laughs> 많이, 원래 게장이 조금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저는 많이 먹고 싶어서 거의 항상 무한리필로 가는 것 같아요.
근데 보통 여성분들은 좀 게장 안 좋아하지 않아요?
네. 아, 무슨 소리세요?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<laughs> 환장해요. 제 주변 사람들은 다 환장하는 여자들밖에 없어요. 어, 게딱지에다가 제 친구들 다 밥 쫙쫙 비벼가지고 어, 이모 공깃밥 하나 더 주세요. 해서 얼마나 잘 먹는데요. 어, 왔다 왔다 왔다. 저의 찌개가 왔습니다. 어머.
이게 약간 김치 꽃게탕 이런 느낌이 아니라고 해요. 게국지는. 게국지는 너무 잘난 척하는 것 같나요? 하지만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도 검색을 하고 왔으니까 생색은 한번 부려야 되, 부려야 되니까. 게국지는 이 게장하고 남은 양념에다가 겉절이를 해서 게랑 같이 끓인 찌개라고 합니다. 또 반찬이 엄청 여러 가지가 나왔거든요. 세트 메뉴인 대하장이랑 간장게장 그리고 양념게장 나왔고요. 그 외에 이렇게 반찬들이 한국인의 정, 이 밑반찬들 짜자자자잔 이렇게 나왔습니다. 게국지 집이니까 게국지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어머, 뭔가 거대한 것이 잡혔습니다, 여러분. 짠! 게. 게도 있고요. 자, 싹 퍼가요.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너무 시원해. 너무 시원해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배추를 먼저 먹어야 되는데요. 음, 김치 양념이 아니라 약간 절인 배추 느낌이랄까? 저 지금 어제 술을 안 먹은 게 후회돼요. 새우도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국물에서 엄청 시원한 해물 맛이 나요. 아, 와, 이거 국물이 진짜 돌았는데? 밥에다가 국물만 적셔도 지금 한 공기 뚝딱 할 것 같아요. 음! 이놈을 한번 혼쭐을 내줄 때가 왔습니다, 여러분. 이야! 안 돼. 음! 엄청 토실토실해. 당연함, 새우임. 와! 잘 먹겠습니다. 음! 음, 맛있어. 짠 느낌은 없는데 밥이 막 땡겨요. 밥도둑임. 이야, 이거 국룰인 거 아시죠? 게장이 콸콸콸! 어머! 내 입으로 안 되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와, 아, 살을 빨다 못해 제가 영혼까지 빨아먹었습니다. 이렇게. 아, 살을 이렇게 쭉 짜고 남은 살은 아까우니까 내 입으로 비벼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? 잘 먹겠습니다.
그 양념게장도 먹어볼까요? 한 입에 칼칼칼. 아, 지금 제가 너무 심취해서 약간 추접하게 먹었는데. <laughs> 여러분 원래 게장은 추접하게 먹어야 맛있는 거 아시죠? 국물에 비벼가지고 마무리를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. 뜨거 뜨거. 음! 아, 좋은 식사였다. 여러분, 있었는데요. 없었습니다. 아니 그냥 없어요 그냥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네, 여러분 제가 충남 태안에 와가지고 지금 맛있는 것들을 많이 먹을 건데 첫 끼로 여기를 먹은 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따뜻한 국물 먹어주니까 지금 텐션이 아주 확 살았어요. 저 아까 동태눈깔에서 지금 생태눈깔 된 게 보이시나요? 태안 오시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찌개랑 게장이랑 등 따숩게 한번 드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추천합니다.